나라를 대표하는 stacker이기도 하지만 세계 챔피언이기도 합니다. 자, 문성현 stacker와 김시은 stacker 연습 두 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첨 준비해주세요. 추첨 준비해주세요. 자, 연습 두 번 마무리됐습니다. 자, 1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자, 김시은 stacker는 1차 시기 잠깐 주춤하면서 신기록에는 많이 못 미치는 1차 시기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문성현 stacker 마찬가지로 fumble이 나오면서 1차 시기는 기록 갱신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2차 시기 가겠습니다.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네, 네. 5초 089입니다. 5초 089면 다시 한번 세계 신기록이 깨지는 순간입니다. 네. 자, 5초 089입니다. 아직 인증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비디오 클립은 세계스포츠협회에 오늘 경기가 마무리된 후에 대한스포츠협회에서 기록 인증을 한 후에 세계협회로 보낸 이후에 만약에 비디오 클립에 이상이 없으면 여러분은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역사적인 자리를 함께 하신 게 됩니다. 자, 5초 089입니다. 5초 089입니다. 자, 3차 시기 사이클입니다. 자, 우리 3차 시기는 두 선수 모두 기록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우리 수고한 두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시은 선수 정말 대단한.